최근에 재밌는 그 자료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가구회사 이케아. 네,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그 이케아가 맞습니다. 이케아가 우리나라를 포함해서요, 전 세계 서른여덟 개 나라의 소비자들 삼만 칠천사백이십팔 명을 대상으로 해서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진행한 설문조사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 결과를 담은 리포트 이천이십삼 Life at Home 보고서, Life at Home 보고서를 일월 십오일인가 그때 공개를 했습니다. 어, 이 서른여덟 개의 나라의 소비자들의 응답률, 이런 숫자, 퍼센테이지 이런 것만 보여주고 있어요. 다른 어떤 주관적인 의견을 담은 건 아니고요. 그런 것만 보여주고 있지만은 이거를 저희들이 면밀하게 좀 살펴보면 한국에서 살아가시는 분들, 한국에 계시는 분들의 어떤 고독지수라고 해야 될까요? 고독에 대한 그런 면면들을 좀 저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어, 한국 사회의 어떤 구성원들은요, 공동체나 이웃과 더불어 지내는 것보다는 홀로 지내는 삶을 더 편안하게 여기는 약간 개인화 혹은 나노 사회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그런 것들을 지금 현재 살아가고 있고 점점 이것들이 변해가고 있다라는 거를 이번 자료를 통해서 저희들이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의 무려 사십 퍼센트가 집에 혼자 있을 때 즐거움을 느낀다. 이런 문항에 yes라고 대답을 했어요. 어, 그럼 다른 나라는 어느 정도지? 사십 퍼센트가 많은 건가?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다른 국가들도 물론 이제 비율이 높은 곳도 있긴 하겠지만 우리나라가 가장 높았습니다. 일 등이었습니다. 일 등. 가장 높았습니다. 반면 또 집에서 자녀를 키우는데 보람을 느낀다에 동의한 응답자는요. 진짜 이건 슬픈 얘기인데 우리나라가 이케아의 조사이긴 하지만 뭐 학술단체나 연구단체에서 한 건 아니고 이케아에서 한 거긴 하지만 전 세계에서 가장 적게 꼴찌를 했습니다. 자녀를 키우는 보람을 느낀다의 꼴등. 좀 슬픈 얘기죠. 지금 요즘 안 그래도 출산율 낮아가지고 그것 때문에 참 문제가 많이 되고 있는데, 예, 꼴등을 했네요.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함께 사는 식구들과 웃고 지내는 시간에서 즐거움을 느낀다라고 대답하는 경우도 또 슬픈 얘기인데 십사 퍼센트 밖에는 안 됩니다. 역시나 전 세계 최하위에 머물렀어요. 이게 어쩌다가 갑자기 이렇게 된 건지 잘 모르겠는데 저는 조금 모르겠어요. 어느 날 갑자기 사람들이요, 굉장히 현실을 부정적으로 보기 시작한 것 같아요. 뭔가 사실 옛날이나 지금이나 뭐 물론 요즘이 더 힘들긴 한데요. 그래도 예전에도 뭐 그렇게 녹록한 삶이었냐 행복했냐 그러면 그때도 나름의 힘듦이 다 있었고 지금은 또 지금의 힘듦이 있거든요. 물론 점점 세상이 각박해지고 있다는 거는 저도 맞다고 생각하지만 이렇게까지 뭔가 갑자기 사람의 어떤 인식이 꺾여버린 것 같아요. 어느 순간 어느 기점을 순간으로 뭔가 사람들이 이 삶을 바라보는 어떤 긍정적인 생각이나 마음들이 그냥 갑자기 꺾여버리고요. 자기 인생에 대해서 굉장히 뭔가 부정적인 것들만 생각을 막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너무 갑작스러운 변화라서 저도 약간 당황스럽기도 합니다. 이게 뭐 세대 차이라고 하실 수도 있긴 하겠지만 저는 좀 그런 느낌이 좀 들거든요. 아무튼 좀 슬픕니다. 이런 그 결과를 보면은 굉장히 슬픕니다. 함께 사는 가족들과 웃고 지내는 시간에서 즐거움을 느낀다가 겨우 십사 퍼센트라니. 아, 정말 슬프네요, 진짜. 네. 천구백팔십 년대에서 구십 년대 정-, 정말 그 정도까지만 해도요. 어, 우리나라가 유럽이나 미국보다 가족 공동체를 더 중요하게 생각을 했고요. 또 주변의 이웃들과 끈끈하게 정을 나누는 그런 사회였거든요. 근데 이천 년대 접어들면서 정말 갑작스럽게 개인주의가 좀 강해졌고 이천십 년 정도부터 전후 혹은 그 이후 정도부터는 굉장히 이제 미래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그런 생각들이 좀 커지게 되고요. 그런 것들 통해 가지고 최근에는 그냥 단순히 개인주의 정도 수준이 아니라 뭔가 파편화된 삶 이런 것들을 살아가는 그런 나노 사회라고 그러죠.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 통해서, 어, 최근에 고독사 이제 이런 문제도 좀 커지고 있고요. 그리고 좀 안 좋은 선택, 자살하신다거나 이런 분들도 늘어나고 있고요. 이십 대 남자분들의 자살률이 지금 역대 최고고 가장 자살률도 높다고 해요. 뭐 그런 것들도 조금 걱정이 되고 있습니다. 아무튼 뭐 근데 뭐 시대 변화라고 하면 또 어쩔 수 없-, 없는 거긴 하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 리포트에 따르면요, 우리나라 응답자의 사십 퍼센트가 집에 혼자 있을 때 즐거움을 느낀다고 대답을 했는데요. 이게 전 세계 일 위입니다, 지금. 싱가포르가 삼십구 퍼센트, 여기도 참 높네요. 그리고 일본이 삼십오 퍼센트, 스위스 삼십삼 퍼센트, 미국이 삼십일 퍼센트였고요. 전 세계 평균 응답은 삼십 퍼센트였습니다. 우리나라는 사십 퍼센트. 자, 그리고 아까 얘기 드렸던 집에서 식구들과 함께 웃는, 웃는 시간, 가족들과 함께하고 웃는 시간에서 즐거움을 느낀다는 대답은, 어, 아일랜드가 일 등이었어요. 사십삼 퍼센트가 그렇게 느낀다라고 했고요. 덴마크가 사십이 퍼센트, 그리고 미국이 삼십오 퍼센트로 십육 위를 차지했고요. 일본이 삼십육 위로 이십일 퍼센트, 우리나라는 십사 퍼센트에, 십사 퍼센트라서 세계 최하위였습니다. 일본이 이십일인데 우리는 십사, 훨씬 더 낮네요. 전 세계 평균은 삼십삼 퍼센트였어요.
그래서 한국 분들은 집에서 식구들과 함께 지내는 것보다 혼자 시간을 보내는 것들, 전체적으로 이런 것들을 더 선호한다라고 해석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응답자들은요, 다른 나라에 비해서 또 자녀 혹은 손주와 비-, 보내는 시간에 대해서도 관심이 적대요. 점점 적어지고 있다요. 어, 집에서 자녀나 손주를 키우면서 기쁨과 보람을 느낀다라고 대답하는 경우는 무려 팔 퍼센트였습니다. 팔 퍼센트. 하. 아, 참 이게 참 약간 머리가 멍해지는 그 숫자입니다. 자녀를 키우는데, 손주나 자녀를 키우는데 즐거움을 느낀다? 이게 손주를 포함해요. 잠깐 자녀가 십몇 퍼센트 했잖아요. 손주를 키우는 게 팔 퍼센트라고 해요. 전 세계에서 가장 적은 숫자입니다. 전 세계 평균은 이십이 퍼센트고요. 크로아티아는 삼십육 퍼센트, 그리고 네덜란드는 삼십 퍼센트, 프랑스 이십오 퍼센트, 미국은 십구 퍼센트, 일본은 십 퍼센트였습니다. 일본도 낮네요. 아시아권의 어떤 특징인가 싶기도 하고, 아, 볼 때마다 참 암울한 <laughs> 그런, 그런 조사 자료입니다. 그리고 이웃과의 소통, 주변에 계시는 이웃과 소통에 있어서도 아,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에 비, 다른 나라에 비해서 굉장히 약한 편이에요. 어, 이웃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소속감을 느낀다라고 대답한, 어, 그런 응답자가 우리나라는 구 퍼센트입니다. 전 세계 평균은 이십오 퍼센트고요. 이런 얘기하면은 아, 요즘 세상이 각박하잖아요. 아, 요즘 주변 사람들이 좀 이상한 사람도 많고 범죄도 좀 많이 생겨서 무서워가지고 이제 사람들이랑 소통을 못해요라고 막 그런 얘기 하신 분도 계실 텐데, 전 세계 범죄율을 본다면요, 우리나라 범죄율이 낮은 편이에요. 다른 나라가 훨씬 더 높습니다. 하지만 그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거기에 대해서 좀 불안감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범죄율은 다른 나라에 비해서 낮은 편이긴 하지만 그거를 바라볼 때 불안감을 느끼는 거는 훨씬 더 크지 않나. 그래서 예전에 비해서는 점점, 어, 이웃 사람들과 소통이 좀 적어지고 있고요. 또 요즘은 굉장히 이동이 잦은 시대잖아요. 옛날에는 한 동네에서 오래 살았지만 요즘 그렇지가 않다 보니까 더더욱 어떤 사람에 대한 신뢰가 쌓일 만한 그런 만한 것도 안 돼요. 어, 요즘은 연애도 뭐 다 플랫폼을 에스엔에스나 앱을 써가지고 하는 시대니까, 왜냐면 사람을 오랫동안 보고, 어, 파악하고 할 만한 시간도 별로 없으니까요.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가를 보내는 방식에 있어서도 굉장히 좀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응답자들은요, 다른 나라와 큰 차이가 있는데, 어, 뭐 약간 집에서 살림 같은 걸 하면서 보람을 느낀다라고 대답한 응답자가 우리나라는 한 십 퍼센트, 십몇 퍼센트밖에 안 돼요. 한 십팔 퍼센트 정도라고 하네요. 전 세계 평균은 이십오 퍼센트인데요. 거기에 비해서 상당히, 아니, 전 세계 평균 삼십삼 퍼센트. 근데 우리나라는 거기에 비해서는 굉장히 낮습니다.
자, 반면 우리나라는요, 집에서 혼자 낮잠을 자는 게 좋다. 이 여기에 대해서는 이십팔 퍼센트가 그렇다라고 했어요. 전 세계 평균이 이십 퍼센트인데 이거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이고요. 그리고 잠을 잘 때도 낮잠뿐만 아니라 밤에 자는 잠을 잘 때도 가급적이면 혼자 자는 걸 선호하는 편입니다. 혼자 자는 게 훨씬 더 좋다라고 대답한 응답자가 삼십 퍼센트로, 삼십 퍼센트고요. 역시 세계 일 등을 했습니다. <laughs> 네, 전 세계 평균이 십구 퍼센트인데 우리나라는 삼십 퍼센트고요. 그 다음에 한 가지, 이거 슬픈 얘기인데 또 잠이, 잠이 들기 전에 가족들과 인사를 나누는 경우가 그런 분들이 우리나라는 십이 퍼센트로 또 역시나 가장 적었습니다. 아니, 제, 저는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뭐 다른 이웃들과 소통이 잘 안 되고 이런 거는 그럴 수 있다고 쳐요. 근데 같이 사는 가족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굉장히 안 좋고 즐겁지가 않고 십몇 퍼센트밖에 안 되고, 자녀나 손주를 키우는데 느끼는 즐거움도 팔 퍼센트밖에 안 되고, 심지어는 한 집에서 같이 사는 가족들인데 잠자기 전에 서로 잘 자라고 인사를 하는 경우가 십이 퍼센트밖에 안 된대요. 전 세계 평균 이십오 퍼센트. 아니, 전 세계 평균도 낮다. 이십오 퍼센트가 뭐예요? 가족들끼리. 그래서 저는 이거 보고 참 답답했습니다. 제가 어제 이걸 봐서 그런 것도 있고, 원래 저는 뭐 저희 아이들하고 인사를 잘하지만 자기 전에 저희 아이들을 한 번도 안아주고 잤거든요. <laughs> 너무 저희 아이들은 자기 전에 항상 인사를 하고 자요. 너무 고맙기도 하고 이쁘기도 해가지고 어제 이렇게 안아주, 꼭 안아주면서 뽀뽀도 해주고 하면서 잘 자라고 인사도 해주고 막 그랬는데요. 아무튼 좀 그렇습니다. 어, 그런데 이런 어떤 현상들이 나쁜 거냐라고 하면은 뭐 꼭 그렇다고 단정 지을 수도 없어요. 뭐 일부 부정적인 면이 있을 수도 있는 거죠, 뭐. 아, 특히 제가 예전에 노인의 건강, 어, 특히 정신건강에 대해서 몇 번 얘기를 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때 어떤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드렸었는데, 혼자의 삶에 익숙해지다 보면 좀 걱정되는 거는 이런 부분에서 조금 나이가 들었을 때 여러분들 조금 문제가 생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재밌는 건 요즘은요, 음성 채팅이나 화상 채팅 이런 것들, 화상 통화 이런 것들이 무료로 할 수 있는 시대예요. 돈도 들지도 않고 굉장히 품질도 좋아요, 예전에 비해서. 그리고 예전에는 우리가 어릴 때는 막 그렇게 얼굴 보면서 전화 통화하면 하루 종일 통화, 통화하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런 시대가 왔는데도 사실 이거 잘 쓰지도 않습니다. 또 그걸 쓴다고 하더라도 명확한 목적성을 가지고 뭐 대화를 해야 된다, 그런 거지 그냥 다른 사람과 관계를 위해서 쓰는 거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진행하고 있는 작심한 달 일기, 일기를 진행하고 있어요. 작심한 달의 경우에도요, 일주일에 몇 번 정도 구글 미트라는 걸 통해 가지고 이게 줌 같은 거요. 줌 미팅 비슷한 건데 화상 채팅, 화상 통화라는 거예요. 이걸 통해서 참가자분들이 서로 얼굴을 마주보고 목소리로 대화를 나눠요. 근데 처음에는요, 이런 온라인 화상 통화를 하는데 뭔가 사람들이 굉장히 어색했어요. <laughs> 굉장히 무슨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그리고 처음엔 또 뭔가 이렇게 아 그런 걸 하면은 말할 거리를 정해놔야 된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진행을 제가 하니까 뭔가 제가 어떤 틀이라고 해야 될까요? 진행 순서 뭐 이런 것들을 갖다가 딱 짜놓고 그런 것들을 이렇게 갖춰놓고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이런 생각을 하신 분도 계셨거든요. 그리고 그럼 미리 짜두시면 좋겠다. 알려주면 좋겠다. 그래서 할 말만 하겠다. 어떻게 보면 그런 거죠. 뭐 그런 의견도 좀 있었는데 저는 이제 작심삼일이라는 온라인 미팅, 작심삼일에서 온라인 미팅을 하면서 특정 목적성을 가지고 하는 건 좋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이걸 하고 이런 결과를 우리가 얻어야 되니까 대화를 합시다 라고 하는 거는 너무 좀 딱딱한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러면 진짜 딱 할 말만 하고 끊어버리거든요. 나가버려요. 근데 그것보다는 좀 더 인간적인 유대관계를 맺으려고 진행을 하는 중이에요, 지금. 그래서 저희들이 오프라인에서 만나서 얼굴을 보고 이야기할 기회는 아마 거의 없을 겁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온라인으로나마 얼굴을 보고 이야기를 하다 보면 유대관계가 좀 더 쌓이게 될 것 같아요. 특히 어떤 말할 거리, 발표할 거리 정해놓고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냥 편안하게 잡담하고 그러다 보면 좀 더 서로 거리가 가까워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조금 했습니다. 이런 챌린지는요, 혼자서 하는 게 아니에요. 다른 사람들과 함께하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받는 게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야지 뭔가 동기부여도 되고 힘도 나거든요. 달리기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젠 달리기 얘기로 또 넘어갈게요. 달리기의 경우에도요, 대부분 러너들은 혼자서 달리기 하는 걸 선호합니다. 저도 그렇고요. 함께 달리는 걸 선호하시고 늘 다른 누군가와 함께 달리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대부분은 혼자서 달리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혼자서 달리는 것 자체는 문제가 안 돼요. 하지만 달리기를 한 후에는요, 다른 러너들과 소통하는 과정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딱히 거창한 건 아니고 그냥 달리기를 한 장소에 사진 올리고 달리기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저는 달리기가 훨씬 더 즐거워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러닝 라디오 들으시는 분들은요, 채팅창이나 댓글을 통해서 그날 달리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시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니면 작심한 달에 도전하시는 것도 또 좋은 방법이에요. 다른 도전자분들과 함께 서로의 달리기에 대해서 어, 글로 이야기를 나누기도 하고 화상 채팅을 통해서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요, 좀 더 유대감을 서로 느끼고 즐겁게 달리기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뭐 저도 처음에는요, 이런 화상 채팅하면서 아니면 서로 얼굴도 모르는 사람들이 막 어색하지 않을까? 말하는 게 힘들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요. 처음에는 약간 그렇긴 했지만 나중에는 지금은 진짜 즐겁게 서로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사이가 되었거든요. 이런 작은 과정들을 통해서 혼자서 달리면서도 함께 달리는 그런 즐거움을 맛보실 수 있을 겁니다.